오늘부터 부산에서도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라면 대부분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됐습니다. 계도 기간이 끝나면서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는데요. 정민규 기자가 자치단체의 단속 현장을 동행 취재했습니다.
부산의 한 카페로 구청 점검반이 들어섭니다. 한 손님이 마스크를 쓰지 않고 있습니다.
네, 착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공무원의 권고를 듣고서야 서둘러 가방에서 마스크를 꺼냈습니다. 인근 식당도 찾아가 봤습니다. 입구에 마스크 착용을 강조하는 문구가 나붙었습니다. 음식이 나오기 전까지 손님 대부분 마스크를 쓰고 있습니다.
마스크 착용하는 게 일상화되어있습니다. 그런데 가끔 까먹고 이걸 벗고 계시는데 그 말씀을 드리면 아차 하시고 곧 바로 착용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오늘부터는 식당이나 카페에서도 음식을 먹을 때를 제외하곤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노래연습장과 피씨방, 마트, 학원 등 다중이용시설과 의료기관, 대중교통 등도 대상에 포함됩니다. 마스크를 쓰지 않다가 적발되면 최대 과태료 십만 원이 부과됩니다.
당연히 그렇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분들은 안 끼는 분들이 있어요. 지하철을 타도 말을 하기는 또 좀 그렇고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망사형이나 투명 입 가리개, 스카프 등으로 얼굴을 가리는 건 마스크 착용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마스크를 올바로 착용하는 것 역시 중요합니다. 마스크로 입만 가리는 이른바 입스크, 마스크를 턱에만 걸치는 턱스크 모두 과태료 부과 대상인 만큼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부산시는 시설별로 점검반을 꾸려 처벌보다는 마스크 착용을 지도하는 활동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KBS 뉴스 정민규입니다.